우리는 뭐 하나금융캐피탈이다. 그리고 필요하신 긴급 자금이 있냐, 뭐 이런 전화였는데, 그런 전화가 평소에도 자주 오기도 했었고,
뭐 6개월에 걸쳐서 변제하고 없어진다라고 막연히 지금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뭐 그런 식의 방식으로 현행법상 금융기관에서 상품을 판매하고 있진 않고.
근데 이거 말씀하시는 사이에 문자가 하나가 왔는데, 영업에 대한 뭐 방해, 그리고 그동안 진행을 해준 이런 비용들, 이거를 지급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600만 원만 지급을 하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우리 비 오고 따뜻할 때 봤는데 네, 너무 잘 지냈고요.
그러게요. 잘 지내셨죠? <laughs>
예, 우리가 그 지난번에 그 변호사님들 모여갖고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그때 저희가 조회수 공약을 하면서 1만 회였나요?
네.
아, 요즘 하도 많이 넘어가지고 <laughs> 조회수 공약을 했는데 공약을 달성하게 되면 저희가 그 무료로 이제 상담을 좀 해드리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 영상이 1만을 넘어섰어요. 훨씬 넘어섰고 그것 때문에 저희가 공약을 이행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행을 할까 이제 고민하다가 이렇게 또 변호사님 모시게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이행하실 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해드려야죠.
<laughs> 네.
약속한 대로 이제 상담을 진행하고, 다행히 저희가 상담을 좀 진행했었는데 아직 진행 중인 사건들도 있지만 다행스럽게도 상담 단계에서 잘 마무리가 되고 좀 피해를 최소화했던 사례들이 있어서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실제 저희가 이제 상담하는 모습을, 그리고 그 상담을 통해서 이제 조기 해결했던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일부 보여드리면서 좀 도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제가 지난주에 전화 한 통을 받고 대출을 신청을 했어요. 대출을 신청하고 대출 승인을 받고 돈을 받았는데, 돈을 받고 나서 우연히 효성 유튜브 영상이 뜨더라고요. 근데 이게 과연 정당한 대출이 맞나? 라는 의문이 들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게 어떤 대출이었는데요?
이게 지난주에 제가 전화를 처음 받았을 때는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우리는 뭐 하나금융캐피탈이다. 그리고 필요하신 긴급 자금이 있냐, 뭐 이런 전화였는데, 그런 전화가 평소에도 자주 오기도 했었고, 하나 뭐 은행인가? 라는 마음도 있었고, 근데 마침 제가 대출을 알아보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대출을 여기서 한번 받아볼까? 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 이런 식이었어요. 제 신용카드의 한도를 담보로 하고 그 필요한 금액이 있으면 대출이 가능하다, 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 한도를 담보로 한다는 게 뭐예요? 뭘 대신 긁어달라 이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그들을 위한 뭘 대신 긁어주고, 긁어줬을 때 나한테 뭐 일정 필요한 돈을 줄 것이고, 그 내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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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그쪽에 얘기를 한 금액은 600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제 카드 한도를 보니까 2,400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얘기를 하는 게 2,400만 원의 한도가 있으면 600만 원 대출이 가능하다. 어떤 식으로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니까 2,400만 원을 24개월 할부 할부로 끊고 2,400만 원을 긁으면 당일날 600만 원을 준다는 거였어요, 지난주에. 그래서 어제 대출을 받았죠.
600만 원을 받았고 난 카드 2,400 긁었고.
네, 저는 일단 600만 원을 받은 상태인데, 받은 상태에서 어제 유튜브를 보다가 이와 뭐 유사한 보이스피싱 사례들을 소개해 주시는 영상들을 봤어요. 그래서 저도 이게 뭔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맞는지 변호사님들께 조금 자문을 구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고, 이게 정당한 대출이 맞겠죠?
<laughs> 그럴 리 없죠.
네.
그쵸.
<laughs> 네.
일단 처음 들어보는 대출이잖아요. 들어보셨어요?
아니, 저는 대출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사실은.
그 2,400만 원 지금 본인 명의로 이제 어쨌든 채무가 생긴 거잖아요. 그 변제는 어떻게 시켜주겠다고 하던가요?
네. 변제 같은 경우에는 그 6개월 동안 꾸준히 잘 완납을 하면 그 나머지 6개월이 지난 이후에는 자동으로 한도가 회복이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나머지 채무는 2,400만 원에서 600만 원 변제되고 나면 1,800만 원이 남잖아요.
네.
그거에 대한 변제가 자동으로 되고 다 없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없어진대요?
뭐 설명 들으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그에 대한 설명은 전혀 듣지 못했습니다.
그 카드사도 같은 회사예요? 아니면 어느 회사예요, 카드사는?
카드사는 신한카드입니다.
지금 당장 신한카드 전화하셔가지고 신고 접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신한카드 확인을 해보시고 바로 보이스피싱 신고를 하시고 결제 취소를 하시고 하는 수순들을 빨리 밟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대출이 아니라는 거네요?
저 대출일 수 없죠.
저는 일단 들어보지 못했어요.
600만 원과 2,400만 원을 바꾸신 거죠, 쉽게 말하면. 저쪽에선 지금 당장 우리가 현금 600만 원이 생기니까, 그리고 어차피 변제를 해야 되는 돈이니까 뭐 6개월에 걸쳐서 변제하고 없어진다라고 막연히 지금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뭐 그런 식의 방식으로 현행법상 금융기관에서 상품을 판매하고 있진 않고.
네. 네. 그럼 이 사람들이 저한테 사기를 치고 있는 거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이 자리에서 바로 신한은행 연락하셔가지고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보세요? 네. 근데 이거 말씀하시는 사이에 문자가 하나가 왔는데, 영업에 대한 뭐 방해? 그리고 그동안 진행을 해준 이런 비용들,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인 것 같은데, 이거를 지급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600만 원만 지급을 하면 될까요?
뭐 지금으로서 아무것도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고소하라고 하세요. <laughs> 아, 네.
아, 그러면 되는구나.
네, 저희가 어차피 신고하실 거고 뭐 사실관계는 수사기관에서 판단하셔서 정리하실 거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너무 그 사람들 소통하시거나 거기에 응해서 돈을 지급하시거나 뭐 협상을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네, 일단은 지금 당장 소통을 끊으시고 그 600만 원 돌려주는 문제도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이 600만 원 아마 누군가로부터 사기를 친 피해자가 있는 돈일 거예요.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해서 이 처리 관련한 부분을 논의를 할 필요성이 있고, 이제 혹은 뭐 상황에 따라서는 이 600만 원을 인출을 뭐 하거나 이런 방식을 통해서 경찰들이 이 사람들을 잡을 수 있게 협조해가지고 뭐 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사람들은 한국에 있지 않거나 결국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뭐 수거책이거나 내용 잘 모르고 어떤 그 조직의 말단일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 그 말단인들이 드러나서 본인들의 그 위험을 노출하면서 행동하진 않을 거예요. 나타난다면 수사기관이랑 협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잡을 수 있을 것이고, 향후에는 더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위험을 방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지급 정지돼 있고, 그러니까 내 피해는 이제 막았으니까 경찰에 신고를 해서 이 상황을 알려서 600만 원의 어떤 처리와 협박으로부터 좀 벗어나는 이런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초지종을 조금 말씀을 드려보면 전화가 한 통 오더라고요.
네.
모르는 번호였는데 일단 혹시 몰라서 받았죠. 전화를 받아봤는데 어떤 안마방 사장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안마를 받고 안마가 끝난 이후에 서비스를 받지 않았냐.
그러니까 성매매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 영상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솔직하게 그 당시에 안마방을 간 적이 있었고, 안마가 끝난 이후에 여자 종업원이 일정 금액을 추가하면 뭐 서비스가 가능한데 하겠냐 라는 식으로 조금은 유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 적이 한 번 있는데 그때 당시에 그 상황을 영상을 촬영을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그걸로 저한테 전화를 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나서 돈을 보냈죠.
바로 돈을 보내셨어요.
네.
혹시 영상도 보셨어요?
아니요, 영상은 확인하지 못했어요.
영상 확인하지 못하셨고 휴대전화 번호랑 계좌번호 받고 번호를 보내신 거고, 그러면 뭐 저쪽에서 원하는 게 일단 일단락이 된 건데 저희를 찾아오신 거는 그 이후에도 어떤 문제가 있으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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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무서웠던 부분이 그 이름을 알고 있더라고요. 사실 저는 그 안마를 받았을 당시에 제 이름이나 휴대전화를 남기지 않았거든요. 당연히 결제도 현금으로 결제를 했고, 제 이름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제 주민등록번호까지 알고 있었어요. 더 무서운 건 제가 결혼을 했다는 사실까지 또 알고 있어가지고, 그 와이프 그리고 네 친구들 정보 다 알고 있다, 돈 보내지 않으면 당장 유포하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너무 무서운 마음에 300만 원을 보냈고, 근데 그 이후에 또 전화가 오더라고요. 500만 원을 보내지 않으면 영상을 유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도 두 번째니까 사실 돈을 보낼까 말까 망설였죠. 그럼에도 500만 원을 이체했습니다.
영상이 그러면 존재는 아직 확인을 못 하신 거네요. 네.
네.
지금 제일 걱정되시는 건 어쨌든 영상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게 뭐 가족들이나 다른 지인들한테 유포될 가능성이 되게 걱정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어쨌든 성매매 자체가 불법이기도 하고 처벌받을 수 있는 사안이고, 또 기혼자시니까 아내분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문제가 되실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복합적으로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지금 저쪽에서는 아마 불법적인 이유로 정보를 수집했을 거고 실제 영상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 성매매 당시에 촬영을 했다라고 하면 그거 자체가 또 불법 촬영이 되는 거라서 더 훨씬 더 큰 죄로 처벌받을 수 있는 사안이라서 그런 식으로 촬영을 하고 협박을 했다라고 사실 상상하기 좀 어렵고, 아마 다른 정보들을 이용해서 성매매한 사실을 뭐 알았을 수도 있고 몰랐지만 도둑이 제발 저리듯이 그렇게 지금 반응을 하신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불안해 하시지는 마시고, 사실 영상이 확인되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뭐 저기서 협박하는 내용으로 현실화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아서 일단 좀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조금 안심을 하시면 좋겠고, 다만 300만 원, 500만 원 해서 벌써 800을 보내셨기 때문에 저쪽에서는 아마 계속해서 협박을 하고 연락을 하면은 돈이 나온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제 그쪽을 잡고 처벌하는 데 중점을 두셔야 되지 않을까.
네.
근데 아마 지금 신고를 하시게 되면 뭔가 내가 성매매했다라는 사실을 밝혀야 된다는 것 때문에 좀 두려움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또 그렇게 되면 그 신고했다는 사실이 제 와이프나 제 가족 그리고 지인들한테까지 또 알려지게 될 거고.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성매매 사실도 경찰에서도 저희가 이야기를 할 때 뭐 실제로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그 어느 장소에서 언제 뭐 어떤 상황에서 이제 성매매가 이루어졌는지 안 이루어졌는지가 어쨌든 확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객관적인 증거로 그런 부분이 확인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 처벌까지 이어지기는 좀 한계가 있어서 뭐 처벌을 걱정하시는 거라면 너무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뭐 그런 전력이 있으시거나 경험이 많으신 분이 아니라고 하면 단순 성매매거나 뭐 그런 게 확인이 된다 하더라도 교육조건부 기소유예라든지 되게 경한 처분으로 마무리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앞으로 계속 반복되는 피해를 막으시고 지금 더 큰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사람을 빨리 확정하고 잡는 데 조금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지금 주기적으로 연락이 오고 있으니까 경찰의 도움을 받아서 그 가담한 사람들을 충분히 좀 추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제가 작년부터 주식을 시작하게 됐어요. 아, 이것조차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커뮤니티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라든지 밴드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카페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많이 소속이 돼 있는데, 그중에 한 곳에서 조금 리딩방 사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 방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효성의 유튜브 영상이 하나가 뜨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 사례와 너무 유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이게 정말 리딩방 사기가 맞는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변호사님들께 조금 자문을 구해보고 싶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왜 어떤 부분이 비슷해요?
여기는 이 방에서 추천을 해주신 곳은 신한투자 플러스예요. 그리고 카카오톡 단톡방이 있고 거기에 교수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교수를 필두로 해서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중간 관리자들도 있고 저 같은 투자자들도 있고, 그리고 카카오 오픈 채팅방의 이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은 주식 투자 전문 학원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여기서 연결된 사람이 카카오톡 위에 밴드로 담당 매니저가 붙어서 코칭을 해주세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신한투자 플러스 그쪽에서 투자가 이루어지는데 이때 사세요, 이때 빼세요, 코칭을 해주면서 저의 돈을 관리를 해주니까.
이거 그러면 주로 이제 리딩방 운영하는 곳마다 이제 방식들이 조금 다양한데 어떤 식으로 이게 이루어진 거예요?
보통은 종목 추천이 많아요. 종목을 추천해주고, 그리고 이때 사라, 이때 빼라.
그 매수 매도 시점도 정해주시고,
네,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투자 설명회라든지.
그러면 뭐 돈도 이렇게 주기적으로 월 회비를 낸다거나 그렇게 해서 돈을 내신 거고.
네. 아, 네, 맞습니다. VIP 방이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이 방은 VIP 방이에요.
그러면 더 이제 고급 정보를 얻으려면 비용을 더 주고 VIP 방에 초대가 돼야 되는 거네요.
네. 네, 제가 지금 매달 100만 원씩.
실제 투자금은 어느 정도 되세요?
제가 처음에 2천으로 시작을 했어요. 2천으로 시작을 하다가 그 이후에는 돈이 점점 불어나고, 그 다음에 지금 꼭 들어가야 된다라는 타이밍이 한 번 있었어요. 그때 3천만 원을 더 넣고, 그래서 현재까지는 5천만 원인데,
그래서 이제 돈을 빼려고 하니 뭐 연락이 안 되거나 뭐 지금은 뭐 그 출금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작은 금액은 인출이 잘 돼요. 인출이 잘 되는데 조금 큰 금액을 빼려고 하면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인출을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민감민감한 상황이에요.
그 본인 신한투자 플러스라고 하면 어쨌든 본인 명의 계좌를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 주식 계좌, 예수금 계좌 같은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그건 확인 안 해보셨어요?
네, 저는 사실 그 매니저라는 사람을 조금 믿고 있기 때문에 사실 확인은 안 해봤습니다.
앱은 저쪽에서 보내준 링크로 까신 거죠?
네, 잠시만요.
저희가 컴퓨터로 지금 확인했을 때는 신한 계열사 중에 신한투자 플러스라는 이름은 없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
한번 어플이랑 사이트를 한번 보여줘 보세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는 신한금융투자 알파라는 어플이네요.
이름이 조금 다르죠, 그죠?
네.
저쪽에서 만든 가짜 어플인 것 같거든요.
아, 제가 이 부분은 확인을 안 해봤습니다. 당연히 신한은행과 관련된 금융기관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저희가 공개된 어떤 정보를 통해서 확인했을 때는 해당 뭐 금융기관이나 금융서비스는 확인이 되지가 않아요. 그 얘기는 기본적으로 사기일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는 것인데, 지금 아까 말씀처럼 사실 이 사이트에서 보이는 그 수익 중에 작은 금액들은 일부 인출이 됐었는데 큰 금액들은 내 계좌로 인출이 안 되거나 좀 어려웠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지만 지금 뭐 수익을 본 걸로 알고 계시고, 지금 내 통장 들어오기 전까지는 수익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이 인출이 되지 않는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리고 검색도 되지 않고 간단히 확인을 해봐도 지금 그쪽으로 돈을 다 송금을 하고 여기에 보이는 숫자들은 내가 피해를 당한 금액으로 이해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진짜 어느 금융기관도 내가 내 통장, 내 계좌에 들어가 있는 돈을 빼는데 일 이체 한도가 걸리지 않는 이상 돈을 출금을 안 해줄 이유가 전혀 없죠. 바로 출금되는 게 원칙이고 내 계좌에 돈이 있는지부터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봤을 때는 신한투자플러스라는 그 회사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걸로 보이고 아마 계좌도 없을 거고 이체하실 때도 저쪽에 상대방 계좌 어떤 계좌였어요?
개인 계좌였습니다.
신한투자플러스 법인 계좌는 아니었고요.
사람 이름이었습니다.
은행에 입금을 하면 내 명의 계좌에 넣거나 다른 사람 명의 계좌에 넣거나 어쨌든 어떤 계좌에 넣잖아요. 근데 내가 투자하는 거면 내 명의 계좌에 넣는 게 원칙인 거고, 근데 다른 사람 계좌에 넣고 그걸로 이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현행법엔 저촉이 되는 부분이라서 저희가 봤을 때는 사기로 판단이 되긴 해요.
하지만 제가 돈을 넣었을 때 눈에 보이는 하나투자 플러스라는 이 앱에 잘 입금이 됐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건 얼마든지 뭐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럼 사기라는 말씀이신 거죠, 이게?
저희는 그렇게 판단이 돼요. 그래서 지금 입금하거나 이런 것들은 빨리 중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출금할 수 있는 것들 빨리 출금을 해보세요.
네. 되찾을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이건 이제 저희가 되찾는 방법은 빠르게 신고를 해서 지급정지를 하거나 해서 저희가 입금된 계좌가 지급정지가 걸리면 돈이 빠져나가기 전에 걸리면 뭐 회수를 하실 수 있을 거고, 이미 이제 돈 세탁이 돼서 다른 계좌로 넘어갔다고 하면 관련자들 지금 가담했던 사람들이 이제 체포가 되고 잡히고 하면 저희가 거기에서 피해 보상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 거죠.
아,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는구나.
그래서 빨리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는 피해 회복을 받는 게 급선무고, 근데 이게 시간이 길어질수록 저희가 돈을 찾기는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빨리 돈을 보내셨던 곳에 지급정지를 걸고 신청을 하시고 일부라도 회수하실 수 있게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급정지요?
지금 사기 의심 계좌로 신고가 되면 일단 경찰과 은행에서 그 계좌가 일단 출금이 되지 않도록 일시적으로 정지를 시킬 거거든요. 그러면 돈이 이제 빠져나가기 전이라고 하면 저희가 일부라도 회수를 할 수 있죠.
그럼 지급정지는 제가 그 입금을 했던 은행에다가 하는 걸까요?
일단 양쪽에 다 신고를 해야 되는데, 통상적으로는 신고를 할 때 경찰에 신고를 하고 사건 사고 사실확인 정도의 어떤 확인서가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양쪽에 신고를 해두면 뭐 유선상으로도 확인이, 그러니까 본인 확인만 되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빨리 해당 피해 사실을 은행, 경찰서에 알리고 관련 뭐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가지고 지급정지를 빨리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또 마찬가지로 조회수가 늘어나면 저희가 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뭐 유튜브, 이메일 등으로 좀 받아가지고 또 도와드리면 좋잖아요.
네.
그래서 당장 그 내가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나 혹은 저희가 누구를 좀 도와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 그냥 단순히 조회를 해주시던가 보시고 또 이렇게 퍼뜨려 주시면 여러분들의 이 행위가 누군가에게 이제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